중소벤처기업부는 6일 부담경감 크레딧 사용처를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까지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사용처는 기존의 전기, 가스, 수도요금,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7개에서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가 추가돼 총 9개 사용처로 확대됐습니다. 현재 사용처 중 하나인 공과금을 소상공인이 크레딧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기 등 공과금을 직접 결제해야 하지만, 집합건물은 공과금이 건물관리비에 포함되어 있고 크레딧 결제처가 건물관리 업체이기 때문에 크레딧 사용이 불가했습니다. 이에 중기부는 집합건물 입주 소상공인과 크레딧 사용에 어려움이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증빙자료 제출이 없는 현재 방식을 유지하면서 지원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사용처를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까지 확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황영호 소상공인 경영안정지원단장은 이번 사용처 확대를 통해 지원 사각지대에 있는 소상공인도 크레딧을 보다 폭넓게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부담경감 크레딧은 소상공인의 고정비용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50만 원 한도의 디지털 포인트를 소상공인이 등록한 카드에 지급하는 사업으로 공식 누리집인 부담경감크레딧.kr에서 11월 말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지급받은 크레딧은 올해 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